새벽 서너 시쯤 되었을까요? 할머니는 늘 그때쯤 저를 깨우셨습니다. 어둠이 짙게 깔린 방 안에서 할머니의 거친 손이 제 이마를 쓸어내리면 저는 그 손길에서 퍼지는 비린내에 눈을 떴죠. 노량진 수산시장의 새벽은 그렇게 시작되었습니다.
서준아, 일어나거라.
할머니 김복희의 목소리는 늘 거칠었지만 따뜻했습니다. 수산시장에서 이십 년을 넘게 장사하면서 목이 쉬어버린 그 목소리로 할머니는 저를 깨우셨고 저는 그 소리가 좋았습니다. 아침잠이 많은 초등학생이었지만 할머니가 저를 부르실 때면 언제나 눈이 번쩍 떠졌죠. 새벽 공기는 차가웠습니다. 특히 겨울이면 뼈속까지 시려왔죠. 하지만 할머니는 그 추위도 모르는 듯 매일 같은 시간에 일어나 장사 준비를 하셨습니다. 저는 할머니의 등 뒤에서 작은 손전등을 비추며 따라다녔죠. 시장으로 가는 길, 할머니는 절대 제 손을 놓지 않으셨습니다. 어둠 속에서도 할머니의 손은 늘 제 손을 단단히 붙잡고 있었죠. 할머니, 오늘은 고등어가 많이 들어온대요. 저의 질문에 할머니는 미소를 지으시며 고개를 끄덕이셨습니다. 할머니의 얼굴에 그려지는 주름은 마치 지도 같았죠. 그 주름 하나하나가 저를 키우시면서 겪으신 세월의 흔적이라는 걸 그땐 몰랐습니다. 수산시장의 경매장은 전쟁터 같았습니다. 새벽부터 모여든 상인들이 더 좋은 물건을 사기 위해 아우성치는 소리로 가득했죠. 할머니는 그 속에서도 놀라울 정도로 침착하셨습니다. 경매사의 빠른 말소리 속에서도 정확하게 값을 부르시고 좋은 생선을 고르는 할머니의 눈은 매서웠습니다.
이 고등어 좀 보거라, 서준아. 비늘이 반짝반짝한 게 얼마나 싱싱한지.
할머니의 가르침은 생선을 고르는 법에만 그치지 않았습니다. 사람을 대하는 법, 삶을 살아가는 법까지 할머니는 저에게 조용히 가르쳐 주셨죠. 특히 절대 손님을 속이지 말라는 말씀은 늘 강조하셨습니다. 가게에 들어온 생선을 정리하는 일은 쉽지 않았습니다. 차가운 얼음물에 손을 담그고 생선을 손질하다 보면 손가락이 얼어붙는 것 같았죠. 하지만 할머니는 그보다 더 힘든 일을 하고 계셨습니다. 관절염으로 굳어가는 손가락으로 칼을 잡고 쉴 새 없이 생선을 손질하시는 모습을 보며 저는 마음이 아팠습니다. 할머니, 제가 할게요. 저의 말에 할머니는 늘 같은 대답을 하셨습니다.
아니다, 너는 공부나 열심히 해라. 할머니는 이 정도쯤이야.
하지만 그 이 정도쯤이 얼마나 힘든 일인지 저는 알고 있었습니다. 밤이면 할머니는 파스 냄새를 풍기며 무릎을 문지르셨고 아침이면 다시 그 고통을 감추고 일어나셨으니까요. 저는 그때 결심했습니다. 꼭 의사가 되어 할머니의 아픔을 치료해드리겠다고.
손님들은 할머니의 가게를 특별히 찾았습니다. 할머니가 고르시는 생선은 늘 신선했고 손님의 형편에 따라 가격을 조절해 주시는 할머니의 마음씨는 소문이 나 있었죠. 특히 홀로 사시는 할머니들에게는 늘 덤을 더 얹어주셨습니다.
복희 씨가 없었으면 우리 집 반찬 가게도 망했을 거야. 아이고, 우리 복희 씨는 천사야, 천사.
그런 말들을 들을 때마다 저는 가슴이 뿌듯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걱정도 되었죠. 할머니의 관절염은 날이 갈수록 심해졌고 특히 비가 오는 날이면 할머니는 몸을 제대로 움직이지도 못하셨으니까요. 새벽부터 저녁까지 할머니의 하루는 쉴 틈 없이 바빴습니다. 하지만 그 바쁜 와중에도 할머니는 절대 제 공부 시간을 방해하지 않으셨죠. 오히려 손님이 많을 때도 저를 책상 앞으로 보내시며 공부를 강조하셨습니다.
서준아, 너는 공부만 잘하면 된다. 할머니가 다 해결할 테니.
그 말씀을 하실 때면 할머니의 눈가에 주름이 깊게 패였습니다. 그 주름 사이로 스며드는 할머니의 사랑이 저를 더욱 열심히 공부하게 만들었죠. 시장 한복판에서 울리는 제 알람시계 소리에 맞춰 저는 교과서를 펴고 문제를 풀었습니다. 칼날 같은 바닷바람이 불어오는 새벽이면 할머니는 더욱 굳은 의지를 보이셨습니다. 추위에 떨면서도 결코 물러서지 않는 할머니의 모습은 마치 등대 같았죠. 저는 그런 할머니를 보며 다짐했습니다. 언젠가는 제가 할머니의 등대가 되어드리겠다고. 의사가 되어 할머니의 고통을 덜어드리는 것, 그것이 제가 꿈꾸는 미래였습니다. 중학교에 입학하던 해봄, 저희 가게에는 특별한 단골 손님이 계셨습니다. 노량진역 근처에서 한의원을 운영하시는 박태성 원장님은 매일 아침 일찍 진료 시작 전에 들르셨죠. 다른 의사 선생님들도 저희 가게 생선을 찾아주셨지만 박태성 원장님은 특별했습니다.
사장님, 오늘도 고등어 한 마리 부탁드립니다.
박태성 원장님은 매일 같은 시간, 같은 주문을 하셨습니다. 새벽 다섯 시 반이면 어김없이 오셔서 갓 들어온 생선을 고르셨죠. 진료 전 아침 식사에 꼭 생선을 드신다며 할머니가 고르시는 생선만 찾으셨습니다.
아이고, 사장님. 손이 많이 부으셨네요. 오늘 영업 끝나고 우리 한의원에 들르세요. 제가 침 한번 놓아드릴게요.
원장님은 생선을 고르시는 짧은 시간에도 할머니의 건강을 살피셨습니다. 특히 할머니의 관절염을 걱정하시며 매번 한의원에 오시라고 권하셨죠. 처음엔 바쁘다며 마다하시던 할머니도 원장님의 진심 어린 권유에 발걸음을 하시게 되었습니다. 어느 날 원장님은 제가 새벽부터 구석에서 문제집을 풀고 있는 모습을 발견하셨습니다.
그날부터 원장님은 저에게 특별한 관심을 보이셨죠. 수학 문제를 설명해 주시기도 하고 영어 단어를 가르쳐 주시기도 했습니다.
서준이는 눈빛이 다르구나. 꼭 의사가 될 상이야.
박태성 원장님의 그 말씀은 저에게 큰 힘이 되었습니다. 특히 원장님께서 소개해 주신 과외 선생님 덕분에 저의 성적은 놀라울 정도로 향상되었죠. 선생님은 저의 부족한 부분을 정확하게 짚어주셨고 체계적인 공부 방법을 알려주셨습니다.
서준아, 선생님 비용은 걱정하지 말거라. 박 원장님이 후원해 주신단다.
할머니의 말씀에 저는 가슴이 뭉클했습니다. 나중에 알게 된 사실이지만 박태성 원장님은 과외비의 절반을 부담하고 계셨죠. 저는 그 은혜에 보답하고자 더욱 열심히 공부했습니다. 시험 성적표를 받을 때마다 새벽에 원장님께 가장 먼저 보여드렸죠. 중학교 이 학년이 되자 저는 전교 일 등이라는 자리를 놓치지 않게 되었습니다. 수산시장 상인들은 저를 우리 시장의 자랑이라고 부르기 시작했죠. 특히 할머니는 제 성적표를 보실 때마다 눈시울을 붉히셨습니다. 하지만 그만큼 할머니의 건강은 더욱 나빠지고 있었습니다. 할머니, 이제는 제가 장사 좀 도와드릴게요.
안 된다. 너는 공부에만 전념해야 한다.
할머니는 완강하게 거절하셨지만 저는 할머니의 굽어가는 허리가 보기 안쓰러웠습니다. 특히 비가 오는 날이면 할머니의 관절염은 더욱 심해졌죠. 그럴 때마다 박태성 원장님이 일부러 한의원에서 멀리 찾아오셔서 침을 놓아주시고 한약을 지어주셨습니다. 중학교 삼 학년이 되던 해 겨울, 그날도 평소와 다름없는 새벽이었습니다. 하지만 할머니가 평소보다 더 힘들어하시는 것이 느껴졌죠. 새벽 경매장으로 향하는 길에 할머니의 발걸음이 유난히 무거웠습니다. 할머니, 오늘은 쉬시는 게. 제 말이 채 끝나기도 전에 할머니는 그 자리에서 쓰러지셨습니다. 순간 저의 머릿속이 하얘졌죠. 다행히 그때 마침 오시던 박태성 원장님이 저희를 발견하셨습니다.
빨리 구급차를 불러야겠어.
박태성 원장님의 빠른 대처 덕분에 할머니는 곧바로 병원으로 이송되었습니다. 응급실에서 할머니는 겨우 의식을 되찾으셨지만 많이 지쳐 보이셨죠. 저는 할머니의 손을 꼭 붙잡고 있었습니다.
서준아,
할머니는 힘없는 목소리로 저를 부르셨습니다. 그리고는 제가 한 번도 들어본 적 없는 이야기를 꺼내셨죠. 저의 어머니에 관한 이야기였습니다.
네 어미가 널 버린 게 아니란다.
할머니의 떨리는 목소리로 이어지는 말씀에 저는 숨을 죽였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어머니가 저를 버리고 떠났다고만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할머니의 이야기는 전혀 달랐죠.
할머니가, 할머니가 내 어미를 떠나 보냈단다. 너를 위해서.
그 말씀을 하시며 할머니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저는 할머니의 마른 손을 붙잡은 채 처음 듣는 진실 앞에서 어떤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그저 병실 창 너머로 보이는 새벽 하늘만이 저의 복잡한 마음을 달래주었죠. 그날의 충격적인 고백 이후 할머니는 겨우 힘을 회복하셨지만 더 이상 시장에서 일하실 수는 없었습니다. 저는 의과대학에 진학했고 할머니는 평생을 일하신 노량진 수산시장을 떠나 작은 월세 방으로 거처를 옮기셨죠. 시장 상인들은 할머니의 빈자리를 오랫동안 잊지 못했습니다. 의대 생활은 고단했지만 할머니를 위해 버텼습니다. 해부학 실습에 지친 밤이면 할머니가 주무시는 모습을 보러 갔죠. 잠든 할머니의 얼굴은 늘 평화로웠지만 주름은 날이 갈수록 깊어졌습니다. 사 학년이 되던 해 겨울 실습을 마치고 돌아오던 길에 집주인의 다급한 전화를 받았습니다.
학생, 할머니가 갑자기 쓰러지셨어. 지금 응급실로 가고 계시니까 빨리 와.
병원으로 달려가는 동안 가슴이 터질 것만 같았습니다. 중학교 때 할머니가 쓰러지셨던 그날처럼 새벽 하늘은 차갑게 빛나고 있었죠. 응급실에 도착하니 할머니는 이미 중환자실로 옮겨진 뒤였습니다.
폐렴이 심각하시네요. 그동안 증상이 있으셨을 텐데.
주치의 선생님의 말씀에 저는 할머니가 평소 기침을 달고 사시던 게 떠올랐습니다. 바쁘다는 핑계로 제대로 살피지 못했던 할머니의 건강 상태가 저를 후회로 짓눌렀죠. 중환자실 유리창 너머로 산소호흡기를 끼고 누워 계신 할머니를 바라보며 저는 속으로 끊임없이 기도했습니다. 할머니, 제발 일어나세요. 이제 제가 의사가 되어 할머니를 돌봐드릴 수 있어요. 며칠 뒤 할머니는 잠깐 의식을 되찾으셨습니다. 저는 할머니의 마른 손을 꼭 잡고 있었죠. 할머니는 힘겹게 입을 여셨습니다.
서준아, 내 방에 옷장 맨 아래 서랍에.
할머니는 그 말씀을 끝으로 다시 깊은 잠에 빠지셨습니다. 저는 직감적으로 할머니가 무언가를 전하고 싶어 하신다는 것을 알았죠. 잠시 병원을 벗어나 할머니의 방으로 향했습니다. 낡은 옷장 맨 아래 서랍 속 노란색으로 바랜 편지 뭉치를 발견했습니다. 스무 장이 넘는 편지들은 모두 한 사람이 보낸 것이었죠. 발신인은 한미라. 저의 어머니였습니다. 떨리는 손으로 첫 번째 편지를 펼쳤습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삼월 십오일, 제가 태어난 지 일주일 뒤에 쓰여진 편지였죠.
어머님, 서준이는 잘 크고 있나요? 젖병은 잘 물고 잠은 잘 자나요? 어머님께서 키우시는 게 서준이를 위해 최선이라는 걸 알지만 하루하루가 가슴이 미어집니다.
편지를 읽어 내려갈수록 숨이 막혔습니다. 어머니는 저를 버린 게 아니었습니다. 어머니 한미라는 미혼모였고 할머니는 저의 미래를 위해 어머니를 강제로 떠나보냈던 거였죠. 서준이가 무사히 자라고 있다는 소식에 얼마나 안심이 되는지 모릅니다. 어머님께서 보내주신 사진을 보며 밤마다 울고 있어요. 서준이가 제 뱃속에서 자랄 때처럼 지금도 제 심장은 서준이를 향한 사랑으로 가득합니다. 스무 살에 저를 임신한 어머니는 집안의 극심한 반대에도 불구하고 저를 낳았습니다. 하지만 할머니는 미혼모의 자식이라는 편견 속에서 제가 자랄 것을 걱정하셨고 어머니를 설득해 멀리 떠나보냈던 것이었죠. 편지들 속에는 제 성장의 순간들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습니다. 어머니는 매년 제 생일마다 편지를 보냈고 할머니는 제 근황을 사진으로 보내주셨더군요. 운동회 사진, 졸업식 사진, 의대 합격 소식. 어머니는 멀리서 저의 모든 순간을 지켜보고 계셨던 겁니다. 마지막 편지는 일 년 전에 쓰여진 것이었습니다. 어머니는 여전히 저를 그리워하고 계셨고 언젠가는 만날 수 있기를 소망하고 계셨죠. 저는 그제야 할머니가 왜 그토록 저를 의사로 만들고 싶어 하셨는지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창밖으로는 또다시 새벽이 밝아오고 있었습니다. 이제는 제가 알았습니다. 저를 향한 두 분의 사랑이 얼마나 깊고 아픈 것이었는지를. 할머니는 그날 밤 끝내 눈을 감으셨습니다. 마지막 순간까지도 제 손을 꼭 잡고 계셨죠. 할머니의 장례를 치르고 시간은 흘러 저는 서울대학교 병원 종양내과 교수가 되었습니다. 매일 아침 진료를 시작하기 전 저는 제 책상 위에 놓인 할머니와 찍은 마지막 사진을 바라보며 하루를 시작했습니다. 그날도 평소와 다름없는 아침이었습니다. 회진을 마치고 외래 진료를 시작하려는 순간 간호사가 급하게 저를 찾았습니다.
교수님, 응급으로 입원하신 췌장암 환자분이 계세요. 상태가 많이 안 좋으신데.
서둘러 병실로 향했습니다. 차트를 확인하니 환자의 이름은 한미라, 나이는 예순 살이었습니다. 순간 가슴이 덜컥 내려앉았지만 이내 흔한 이름일 거라 생각했죠. 병실 문을 열었을 때 창가에 앉아 계신 환자의 뒷모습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안녕하세요, 한미라님. 저는 담당의 정서준입니다. 환자는 천천히 고개를 돌리셨습니다. 햇빛에 비친 환자의 옆모습은 어딘가 낯설지 않았죠. 특히 코끝의 작은 점은 마치 저의 것을 빼닮았습니다. 한미라 씨는 저를 바라보더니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 순간 병실 안에 작은 노래소리가 울렸습니다.
감나무 가지에 까치방이 있고.
한미라 씨는 감나무별 노래를 흥얼거리고 계셨습니다. 그 노래는 할머니가 저에게 들려주시던 자장가였죠. 숨이 멎는 것 같았습니다. 할머니의 편지들 속에서 본 젊은 시절의 어머니 사진이 머릿속을 스쳐 지나갔습니다. 많이 힘드시죠? 떨리는 목소리를 애써 감추며 진찰을 시작했습니다. 한미라 씨의 췌장암은 이미 많이 진행된 상태였습니다. 간으로의 전이도 광범위했죠. 진찰하는 내내 한미라 씨는 저를 물끄러미 바라보고 계셨습니다. 마치 무언가를 말씀하고 싶어 하시는 것 같았지만 끝내 입을 열지는 않으셨죠. 병실을 나와 간호사실로 향했습니다. 손이 떨려 차트를 제대로 쥘 수가 없었죠. 디엔에이 검사를 지시하면서도 제 심장은 쿵쾅거렸습니다. 이것이 정말 운명일까요? 스무 해도 더 지난 시간 동안 그토록 그리워하던 어머니를 이렇게 만나게 될 줄이야. 검사 결과를 기다리는 사흘 동안 저는 한미라 씨의 병실을 수시로 드나들었습니다. 매번 들를 때마다 한미라 씨는 감나무별 노래를 흥얼거리고 계셨죠. 그 노래는 마치 저를 부르는 것만 같았습니다. 마침내 디엔에이 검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떨리는 손으로 봉투를 열었습니다. 일치율 구십구 점 구 퍼센트. 한미라 씨는 정말 저의 어머니였습니다. 검사 결과를 들고 한동안 자리에서 일어날 수가 없었습니다. 기쁨인지 슬픔인지 모를 감정이 가슴 깊숙이 파고들었죠. 밤이 되어서야 한미라 씨의 병실을 다시 찾았습니다. 병실 안은 어두웠지만 달빛이 희미하게 비추고 있었죠. 한미라 씨는 여전히 창가에 앉아 밖을 바라보고 계셨습니다. 어머니. 떨리는 목소리로 불러보았습니다. 한미라 씨. 아니, 어머니는 천천히 고개를 돌리셨습니다. 눈가에는 이미 눈물이 가득 고여 있었죠.
서준아. 내 아들.
어머니는 떨리는 손을 뻗어 제 얼굴을 만지셨습니다. 그 손길에는 스무 해 동안의 그리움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죠. 저는 어머니의 마른 손을 꼭 잡았습니다. 할머니가 그러셨던 것처럼 이제는 제가 이 손을 놓지 않으려 했습니다.
알고 있었니? 내가 네 어미라는 걸.
어머니의 물음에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할머니가 남기신 편지들에 대해, 그리고 그동안 알게 된 진실에 대해 이야기했죠. 어머니는 묵묵히 듣고 계셨습니다. 달빛 아래 비치는 어머니의 눈물방울이 마치 별처럼 빛났습니다.
미안하다. 이렇게 아파서 만나게 되어.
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지금 이 순간만으로도 충분했으니까요. 어머니의 손을 잡고 있으니 할머니께서 저를 키우시며 느끼셨을 사랑의 무게가 고스란히 전해져 왔습니다. 창밖으로 보이는 밤하늘에는 무수한 별들이 반짝이고 있었습니다. 마치 할머니가 저희를 지켜보고 계신 것만 같았죠. 어머니의 병세는 예상보다 빨리 진행되었습니다.
여섯 개월. 그것이 의학적으로 어머니와 함께할 수 있는 시간이었죠. 저는 가능한 모든 시간을 어머니 곁에서 보내기로 했습니다. 늦여름에 더위가 한창이던 그때 저는 어머니를 제 집으로 모시기로 결심했습니다.
서준아, 이렇게 자주 찾아와 주지 않아도 된단다.
어머니는 늘 저를 걱정하셨지만 저는 이제 더 이상 시간을 낭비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스무 해가 넘는 시간 동안 우리는 너무나 많은 것을 놓쳐버렸으니까요. 퇴근 후면 어머니와 함께 옥상 정원에 나가 별을 보곤 했습니다.
이 곡 기억하니?
어느 날 저녁 어머니는 조심스럽게 물으셨습니다. 휴대폰으로 들려주시는 곡은 쇼팽의 녹턴이었습니다. 어릴 적 할머니가 가끔 틀어주시던 클래식 음악이었죠.
예전에 피아노 교습소를 운영했단다. 내가 태어나기 전부터.
어머니의 이야기는 천구백구십사 년으로 거슬러 올라갔습니다. 스무 살의 어린 나이에 저를 가졌을 때 어머니는 음대생이었다고 했습니다. 피아노를 전공하던 어머니는 작은 교습소를 운영하며 저를 위한 돈을 모으고 계셨다고 했죠.
그때 모은 돈을 내 할머니께 전해드렸어. 내 학비로 써달라고.
어머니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저는 그제야 할머니가 어떻게 저를 의대에 보내실 수 있었는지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고된 생선 장수의 수입만으로는 불가능했을 일이었죠.
매년 내 생일이면 멀리서 지켜보았단다. 학교 운동회 때도, 졸업식 때도.
어머니는 서랍에서 오래된 사진들을 꺼내셨습니다. 제가 운동회에서 달리기를 하는 모습, 졸업식 날 상장을 받는 모습. 할머니께 받으신 사진만이 아니었습니다. 어머니가 멀리서 직접 찍으신 사진들도 있었죠.
특히 내 의대 졸업식 날이 잊히지 않는구나. 그날 내가 피아노를 연주했잖니.
순간 저는 숨이 멎는 것 같았습니다. 의대 졸업식 날, 저는 특별 공연으로 쇼팽의 녹턴을 연주했었죠. 어릴 때부터 듣던 그 곡을 할머니를 위해 연주했던 겁니다. 그런데 그날 객석 뒤편에는 어머니도 계셨던 거였습니다.
그때 내 연주를 들으면서 내가 이렇게 잘 자라준 것에 정말 감사했단다.
가을이 깊어가면서 어머니의 건강은 급격히 나빠졌습니다. 통증이 심해질 때면 어머니는 제 손을 꼭 잡고 계셨죠. 때로는 진통제로도 잠들지 못하는 밤이 있었습니다. 그럴 때면 저는 어머니 곁에서 피아노 연주를 들려드렸습니다.
서준아, 넌 정말 좋은 의사가 되었구나.
어머니는 제가 다른 환자들을 대하는 모습을 보실 때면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저는 알고 있었습니다. 제가 이렇게 된 것은 모두 할머니와 어머니의 사랑 덕분이라는 것을요. 첫눈이 내리던 날, 어머니와 저는 창가에 나란히 앉아 있었습니다. 어머니는 이제 많이 야위셨지만 눈빛만은 여전히 따뜻했습니다.
미안하다.
이제야 이런 이야기를 하게 되어서.
저는 어머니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사과할 필요가 없다고, 우리에게는 아직 시간이 남아있다고 말씀드렸죠. 어머니는 미소를 지으시며 눈물을 닦으셨습니다.
할머니가 널 위해 정말 고생 많이 하셨지?
네, 하지만 어머니도 그만큼 힘드셨을 거예요. 창밖으로 눈송이가 하늘하늘 내리는 것을 바라보며 우리는 서로의 삶에 대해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어머니가 겪으셨을 외로움과 그리움, 할머니의 힘겨운 세월, 그리고 제가 느꼈던 상실감까지. 그 모든 이야기들이 눈처럼 소리 없이 쌓여갔습니다.
서준아, 이제는 행복하렴.
어머니는 제 이마에 입을 맞추셨습니다. 그 순간 저는 어린 시절 할머니가 해주시던 것과 같은 따뜻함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겨울이 끝나갈 무렵 어머니의 상태는 급격히 나빠졌습니다. 진통제의 용량을 늘려도 통증을 감당하기 힘들어 하셨죠. 밤마다 어머니의 신음소리를 들으며 저는 의사로서의 제 무력함을 절감했습니다. 그날도 여느 때처럼 병실에서 어머니의 손을 잡고 있었습니다. 창밖으로는 늦겨울에 차가운 비가 내리고 있었죠. 어머니는 무언가 말씀하시려는 듯 입술을 달싹이셨습니다.
서준아, 피아노. 그 노래.
어머니의 희미한 목소리에 저는 즉시 휴대용 피아노를 꺼냈습니다. 요즘 어머니의 상태가 좋지 않아 늘 준비해 두었던 거죠. 떨리는 손으로 건반을 누르자 감나무별 노래의 첫 음이 울려 퍼졌습니다. 감나무 가지에 까치방이 있고 제 노래 소리에 어머니의 눈가에 미소가 번졌습니다. 할머니가 저를 재우실 때 불러주시던, 그리고 어머니가 늘 흥얼거리시던 그 노래였죠. 어머니는 힘겹게 손을 들어 제 손을 잡으셨습니다.
서준아, 내가 아기였을 때 이 노래를 많이 불러주었단다.
어머니의 목소리는 점점 더 작아졌지만 저는 귀 기울여 들었습니다. 어머니는 제가 태어났을 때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젊은 나이에 혼자 저를 낳아 잠시나마 키우셨던 시간, 그리고 저를 할머니께 맡기고 떠나야 했던 그 가슴 아픈 순간까지.
그때 마지막으로 널 재울 때도 이 노래를 불러주었지.
피아노 소리와 함께 어머니의 이야기는 계속되었습니다. 스무 살의 어린 어머니가 아기인 저를 안고 부르던 자장가, 그리고 그 노래가 할머니를 통해 저에게 전해졌던 것이었죠. 삼십 년의 시간이 노래 속에 고스란히 담겨 있었습니다.
더 연주해 줄 수 있겠니?
어머니의 부탁에 저는 다시 한번 노래를 시작했습니다. 이번에는 어머니도 힘겹게 따라 부르셨죠. 감나무별 노래가 울려 퍼지는 동안 어머니의 호흡은 점점 잔잔해졌습니다. 마지막 음을 연주하고 고개를 돌렸을 때 어머니의 얼굴에는 평화로운 미소가 머물러 있었습니다.
장례를 치르는 동안 비는 계속 내렸습니다. 마치 하늘도 우리의 이별을 슬퍼하는 것만 같았죠. 어머니의 유품을 정리하던 중 오래된 일기장 한 권을 발견했습니다. 천구백구십사 년부터 시작된 일기에는 저에 대한 이야기로 가득했습니다.
오늘은 서준이의 백 일이다. 포대기에 쌓인 아기의 모습이 그렇게 사랑스러울 수가 없다. 하지만 곧 떠나보내야 한다는 생각에 자꾸 눈물이 난다.
스무 살의 어머니는 하루하루 저를 키우는 기쁨과 곧 닥칠 이별의 아픔을 일기에 써내려 가셨더군요. 그리고 저를 떠나보낸 후에도 매일 저를 그리워하며 일기를 쓰셨습니다.
서준이가 의사가 되었다는 소식을 들었다. 멀리서라도 지켜볼 수 있어 감사하다. 이제는 내 아들이 다른 이들의 아픔을 치료하는 사람이 되었구나.
일기장을 읽으며 저는 다시 한번 어머니의 사랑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결심했습니다. 어머니와 할머니의 사랑을 다른 이들과 나누기로요. 지금 제 진료실에는 두 장의 사진이 걸려 있습니다. 하나는 어린 시절 할머니와 노량진 수산시장 앞에서 찍은 사진이고, 다른 하나는 의대 졸업식 날 어머니가 몰래 찍어 두셨던 사진입니다. 두 사진 속에는 서로 다른 시간, 하지만 같은 사랑이 담겨 있죠. 매주 한 번씩 저는 저소득층 환자들을 위한 무료 진료를 합니다. 할머니처럼 고된 노동으로 관절염에 시달리는 어르신들, 어머니처럼 혼자서 아이를 키우는 분들, 그분들을 만날 때마다 저는 제가 받았던 사랑을 나누려 노력합니다. 그리고 매년 어머니의 기일이면 저는 병원 옥상에서 감나무별을 연주합니다. 마치 어머니와 할머니가 저 하늘에서 제 연주를 듣고 계신 것만 같아요. 때로는 눈물이 나지만 이제는 알겠습니다. 제가 받은 사랑이 얼마나 특별한 것이었는지를, 그리고 그 사랑이 제 안에서 어떻게 자라나 다시 다른 이들에게로 흘러가고 있는지를.